열여덟 개를 잡아주고 시작했는데 이제 스무 개로 바뀝니다. <laughs> 오비가 나서 스무 개가 되네요. 와! Good shot 나왔네요, good shot.
아, 진짜 뺐다, 진짜 뺐다. 힘 엄청 뺐다.
이야, 잘 쳤다. Good shot. 아이, 여기는 네 전용이네. 전용 구장 맞네. 아, 좋습니다. 볼 스피드 육십칠 좋아요. 평균 이백삼십사. 약해가지고. Good shot. 악성 스트레이트 나왔습니다. 악스.
어우, 바운드 좋아.
아, 나는 어떻게 쳐야 되는지 모르겠어.
바운드 좋아.
Good shot. 아, 드로우 이쁘게 걸렸어요. 베이비 드로우.
서! 서, 이 새끼야!
으아.
아, 깃발 빠졌는데? 야, 깃발 빠졌는데?
어, 발이 한 네 개 정도 되나봐요. 뒷발이 있어.
아니, 치면서
어, 미끄러졌지.
그때 나이스야?
앞으로 계속 빼도록 해. 약간 뽕샷인데 제일 잘 맞았어요. <laughs> 페어웨이 한가운데.
더블 파.
이거 어디서 나온 냄새야?